예전에 동해안에는 명태가 많이 잡혔어요. 그런데 이제는 명태가 사라지고 오징어가 납니다. 고객이 달라졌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선을 바꿔야 돼요. 안녕하세요. 감성의 디지털을 입혀라라는 책을 쓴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부사장 오진영입니다. 지금 기업들은 생존을 걸고 해결해야 될 커다란 과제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장기 불황 기조 속에서 경기 침체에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입니다. 장기 불황하면 떠오르는 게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입니다. 한때 Japanization이라는 단어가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한 국가의 경제가 1990년부터 시작된 일본처럼 장기 불황의 늪에 빠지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불행한 것은 한국과 일본은 사회구조나 산업구조가 한 80% 정도 비슷하기 때문에 한국이 Japanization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오히려 일본을 반면교사로 삼으면 일본이 그동안 어떤 헛발질을 했는지, 왜 20년 동안 헤맸는지, 그리고 기업들은 그동안 어떻게 생존해서 노력했는지 그 사례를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추진 방법인데요. 모든 기업들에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하면 먼저 공포감, 그리고 뭔가 숙제에 밀린 기분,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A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예전에 알파고와 이세돌이 대결을 했는데 알파고가 이겼다. 그때 나온 단어가 AI phobia였습니다. 인공지능 공포증. 아니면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전통 기업들을 무장해제시킬 거라든가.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디지털 혁신 기술은 우리의 공포 대상도 아니고 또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도깨비 방망이도 아닙니다. 고객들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도구로 씀으로 해서 모멘텀을 만드는 그런 기회로 삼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크게 네 가지 관점에서 방법을 제시하려고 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변화에 대한 인식 문제입니다. 시장의 변화, 트렌드의 변화, 기술의 변화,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의 변화입니다. 예전에 동해안에는 명태가 많이 잡혔어요. 그런데 이제는 명태가 사라지고 오징어가 납니다.
명태는 그물로 잡을 수 있지만 오징어는 그물로 안 잡힙니다. 낚시로 잡아야 됩니다. 따라서 고객이 달라졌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선을 바꿔야 돼요. 일본이 1억 원을 20년 동안 헤맨 가장 큰 이유를 어종이 바뀐 것을 인식하는 데 10년이 걸렸다 그래요. 우리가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을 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선을 바꿔야 하는데 어떻게 바꿔야 할 것인가? 흔히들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하면 먼저 디지털 기술의 도입을 고민하게 되는데, 저는 먼저 기업이 갖고 있는 강점을 먼저 강화하는 작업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상품을 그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아마존에게 상품을 팔려고 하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될 것이고, 정성과 혼이 담긴 프로 서비스로 대응을 해야 될 것이고, 세 번째는 그동안에 우리가 해왔던 관행, 상식을 과감하게 탈피해서 새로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변화 혁신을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감성에 디지털을 입힐 것인가? 빅데이터, HR 빅데이터나 이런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떻게 고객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을 통합해서 어떻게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해 나갈 것인지, 세 번째는 디지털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찬스를 어떻게 찾아갈 것인지, 그리고 네 번째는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서 경영의 효율화를 어떻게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인지, 이 네 가지 관점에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 관점의 이야기인데요. 대박집이라는 데 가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대박집 사장님들이 갖고 있는 행동 특성, 대박 레시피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것을 쪽박집 사장님께 갖다 드려도 실행을 잘 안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불황기에 매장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할 때 성공 레시피를 어떻게 찾아서 정리할 것인가와 우리 점주들이 그걸 어떻게 실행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환경에서 실행관리 시스템을 운영할 것인가. 다시 말하면 감성의 디지털을 입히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을 하나의 챕터로 독립을 해서 사례를 가지고 제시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 디지털 혁신이라는 것은 기업들이 피할 수 없는 쓰나미처럼 다가오는 커다란 파도입니다. 근데 이런 파도에 휩쓸리지 않은 가장 좋은 방법은 파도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따라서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우리가 공포감이나 그런 수세적인 자세로 우리가 대응할 것이 아니라 파도에 올라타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눌릴 것인가 누릴 것인가? 당연히 저희의 답은 누림으로써 새로운 모멘텀을 찾아나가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